아무튼 쓰기 좋아하는 사람, 남한테 베풀기 좋아하는 사람.
돈 없어.
하도 돈을 그냥 어디 가면 펑펑 쓰고 달래는 건 이제 마누라한테 달랬는데 뭐 바깥에서는 인기가 최고지 뭐.
돈 없어. 네, 맞아요. 맞아, 맞아.
돈 잘 쓰니까.
네. 이 사람 정말 쓰는 거 하나 좋아하는 건 내가 알았는데 이 사람이 이제 나중에 조합장을 했어요.
원래 쓰는 사람.
2, 3 농협 조합장. 조합장을 하려면 그 돈을 갖다가 들여 넣어야 돼.
그지?
그래서 나는 그냥 있는 돈 내가 그냥 팔팔 떨다가 그냥 적금도 들고 못도 들고 못도 들고 이 사람 4년 동안 하고 나왔는데 2억 5천을 내가 넣었는데 10원도 없더라고.
다 갖다 줘.
어머!
다 쓴 거야, 그걸.
아이고.
아니 그러면 빚도 갚아준 적 있으세요?
말도 안 돼.
빚은 뭐 부지기수지.
어, 진짜로?
그 내가 처음 그냥 집을 사가지고 이사를 갔는데 뭐 한번 요란하게 들어오더라고. 번쩍번쩍하고 집은 조그만데 그냥 요란한 게 들어와.
오. 뭐야?
그러니까 뭐 비싼 거 응접실 아주 60평 70평짜리 놓을 걸 갖다 놔서 그놈의 것 때문에 걸어다니지 못해.
오.
이쪽으로 가야 돼.
뭔지 알겠다.
근데 그거 돈을 안 줬나 봐. 또 그 돈을.
어머, 갖고 오기만 하셨구나.
계속 나한테 전화 와서 가구값 보내래.
막 미치겠다.
그 언니가 또 냈어?
그래서 그것도 내가 냈어.
야.